안녕하세요, 생물도감입니다. 초록빛이 무성한 유월의 활엽수림. 곤충들을 관찰하던 중 요즘 핫한 개미들의 독특한 행동들을 발견하게 돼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상수리나무로 가득한 숲 한가운데 우두커니 밤나무 한 그루가 보입니다. 밤나무 역시 다양한 곤충들의 터전이 되는 나무라 어떤 곤충들이 있나 살펴보기 위해 나무를 살짝 흔들어 봤는데요. 잠시 후 갑자기 어디선가 독특한 외모를 가진 개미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바로 가시개미였습니다. 나무에서 진동이 느껴지자 가시개미 일개미들이 주변을 수색하기 시작합니다. 당장이라도 개미산을 발사할 듯 엉덩이를 앞쪽으로 내민 것이 상당히 예민해져 있는 듯합니다. 가시개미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 가슴에 붉은 발색과 함께 무시무시한 가시들을 지니고 있는데요. 개미로서는 가장 취약할 수 있는 가슴 쪽을 가시로 무장함으로써 자신을 방어하는데 아주 효과적인 방어책이 됩니다. 그런데 뭔가 심상치 않음을 느꼈는지 개미들의 수가 점점 늘어나고 뭔가 분주하게 상황을 전파하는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개미들이 나타나는 곳을 따라가자 점점 더 많은 가시개미들이 나타나고 그들의 왕국으로 향하는 입구가 나타납니다. 입구 주변으로는 이미 수많은 가시개미들이 쏟아져 나와 전시태세에 돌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아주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는데요. 주변의 위협이 사라지지 않는다고 판단했는지 많은 수의 일개미들이 입구 쪽에 모여들기 시작하고 자신들의 왕국을 지키기 위해 서로의 몸을 발판 삼아 입구를 봉쇄하기 시작합니다. 마치 강강술래를 하듯 서로 맞잡은 개미 다리로 입구 주변에 띠를 형성한 후 그 위로 한층 한층 높이를 높여갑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도 잊은 채 서로 떨어지지 않기 위해 턱으로 상대를 물어 붙잡거나 가슴에 달린 가시를 갈고리 삼아 더욱 견고하게 응집합니다. 가시개미 일개 대대가 정문을 봉쇄하는 동안 수색대들은 좀 더 넓은 구간을 탐색하며 위협 요소를 찾아내기 위해 분주합니다. 이토록 철통같이 방어하는 입구 속이 궁금해서 충우곤충박물관 관장님의 특수장비를 활용해 살짝 들여다보기로 합니다. 와, 안쪽으로 엄청난 가시개미 군체가 보입니다. 나무구멍 안쪽 깊숙이까지 정말 끝도 없이 가시개미들이 계속 나타납니다. 하지만 전쟁통을 치르고 있는 굴 밖의 상황과는 다르게 안쪽은 비교적 평온함을 유지하고 있는 듯 하네요. 그럼 잠시 바깥 상황과 한번 비교해볼까요?
우와.
카메라 렌즈를 적군으로 인식한 일개미 수십 마리가 카메라로 올라타기 시작합니다. 카메라 렌즈를 타고 점점 가까이 다가오더니 곧이어 개미산을 발사하기 시작합니다.
쏘는데? 쏴 이거 찔러 그러고. 네. 오, 쏜다.
가시개미의 경우 병정개미가 따로 존재하지 않으며 일개미가 전투와 가사일을 모두 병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무 주변의 거대한 침입자, 인간을 발견하고 몸으로 올라타 개미산 공격을 감행합니다. 하지만 이분은 수십 년간 곤충의 공격에 내성이 생긴 분이라 별다른 타격은 받지 않는 듯하네요. 개미산 공격만으로 안 통하자 턱으로 깨물어가면서까지 침입자에게 맹공을 퍼붓습니다. 그리고 가시개미답게 몸에 난 가시도 상당한 방어 효과가 있는데요. 가시개미의 가시가 상당히 날카롭기 때문에 이렇게 장갑을 뚫고 가시가 박혀버립니다. 이렇게 천으로 덮었다 떼기만 해도 날카로운 가시가 순식간에 천 사이를 파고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함부로 만졌다가는 따끔한 맛을 보게 되겠죠? 가시개미는 기생을 하는 개미로도 유명한데 이 가시개미의 기생 방식은 매우 독특하고 흥미롭습니다. 우선 가시개미의 신여왕이 태어나면 신여왕은 새로운 왕국을 건설하기에 앞서 일본 왕개미, 한국 홍가슴개미 등의 군체를 찾아 나섭니다. 일본 왕개미 군체를 발견하게 되면 일개미 한 마리를 잡은 후 페로몬을 복제해 자신을 같은 종족으로 오인하게 만들고 일본 왕개미의 본거지로 침투합니다. 자신을 일본 왕개미로 속여 그들의 여왕이 있는 곳으로 다가간 가시개미의 신여왕은 일본 왕개미의 여왕을 죽지 않을 정도로만 뚜까 팬 뒤에 그곳에서 여왕 행세를 하며 자신의 세력을 키우게 되는데, 여왕을 한 번에 죽이지 않고 서서히 죽게 만드는 이유는 지속적으로 여왕의 페로몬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아주 잔인한 놈들이죠. 그렇게 자신의 세력을 어느 정도 키운 가시개미 여왕은 새롭게 태어난 가시개미들과 함께 새로운 곳으로 이주하게 되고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런 나무 속을 터전으로 살아가는 것을 좋아합니다. 가시개미의 결혼비행은 비교적 늦은 가을경 시작되는데요. 기회가 된다면 이 시기에 새로운 왕국을 찾아 떠나는 가시개미에 대한 영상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